여러분, 그렇다면 오늘날 이 책이 마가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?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한 세대 정도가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시대에 살고 있어요, 지금. 그러기에 솔직히 우리들의 신앙은 참으로 많이 굳어지고 굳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확신조차 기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여러분, 제가 분명히 개런티하고 분명히 확신으로 말씀드리는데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. 당시 주 60년이 지날 쯤에 사람들이 왜 예수님이 약속한 대로 한 세대가 지났는데 오지 않으시냐고 물었을 거예요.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냐면 베드로 후서 3장 8절 9절 말씀 볼까요? 이 베드로 후서가 바로 그 당시에 쓴 거잖아요. 60년 당시에. 왜 예수님 안 옵니까? 온다고 했으면서 할 때 베드로가 쓴 겁니다. 주일설교 말씀이죠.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사랑하는 자들아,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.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여러분, 아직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는 이유는 아직도 주님의 마음이 너무 우리를 보는 마음이 안타까워서, 이대로 두면 다 지옥 가니까 너무나 애차로워서 오래 참으시고 아무도 멸망받지 않기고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 여러분, 정신 차리세요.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은요, 바로 이렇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거예요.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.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, 무엇을 하고 무엇을 마시고 살아갈까를 놓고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마라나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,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, 이 환난과 고난과 핍박과 고해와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어서 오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라고 말하는 것이 이 1세기 성도의 정체성이라면 2000년이 지난 동일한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성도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, 여러분.